원앙마네요. 아, 말을 지키고요. 포가 넘고 말을 올리고요. 뭐 차랑 상 동시니까요. 이렇게 올 수 있고 이렇게 올 수 있고, 여기 오면은 병으로 잡고요. 이쪽으로 오면 마로 잡고요. 여기 병이 약간 위험하긴 하죠. 를 잡고 봐달라고 가고 달라고 하고요. 상이 잡혔네요. 여기를 공격하는 게 더 좋았나요? 지키려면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포가 넘어오죠. 하면은 포로 잡을 것 같긴 한데 한번 지켜볼게요. 치면 어렵네요. 붙이면 왕을 옆으로 하면 이렇게 왔을 때 넘기면 이렇게 들어오죠. 그럼 옆으로 했을 때 오면 뒤로 넘기면 이렇게 와서 포를 달라고 하니까 옆으로 넘어야 되네요.
차가 올라가서 지키는 건요, 안 되죠. 아, 근데 여기가 잡히네요. 이러면 뭐 병이 하나 잡혔고요. 이쪽으로 올게요. 아, 이쪽으로 올 걸 그랬네. 차 가서 말을 지켜주고요. 아, 한번 내려갈까요? 마도 이제 상을 지켜주고요. 여기 들어오면은 상으로 잡으면 되죠. 포로 여기를 잡겠다. 잡 선수네요. 아, 일단 차가 오고요. 잡고요. 어, 가라고 할게요. 대를 하면은 잡고요. 네. 마가 여기 가면 양차네요. 마가 갈 순 없고, 마 갔다가 내려온다. 그러네요. 여기 갔다가 차 가라고 하고요. 차가 잡나요? 포가 잡으면은 차가 잡히니까 잡을 수는 없. 자, 여기 한번 내려가면 좋은데요.
점수는 비슷한데요. 기물은 초나라가 훨씬 많은 느낌입니다. 졸이 많아서 그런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제 여기 들어오지 말라고 하고 다 내려갈까요? 잡겠다 이거죠. 이렇게 할 것 같고요. 마가 가서 차를 달라 그러면 내려오나요? 그러네요. 조금 못 가고. 잡으면 잡을 때 이렇게 올라갑니다. 포장이 있어가지고요. 포장이 별로죠. 일단 차 마가 올라갈게요. 올라가야지 뭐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올 것 같긴 하고요. 여기 가면 차포죠. 여기 공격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여기는 공격을 해도 잡을 때 제가 잡아도요. 이렇게 붙이면은 끝나니까 가 없죠. 잡고 잡을 때 잡, 그 다음에 말을 달라 그러면 마가 나오면 일단 잡아볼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요. 아, 여기 달라고 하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하면 포가 못 잡잖아요. 근데 포장을 부르네요. 포장을 불러서 차가 잡히네.
차 다시 내려올게요. 여기 포장 부르면 차로 잡는 거죠. 차 달라고 했을 때. 지금은 포가 넘는 것도 되네요. 이렇게 왔고, 와, 근데 여기 장군을 못 부르네요. 이 맛 때문에요. 장군을 못 불러. 점이 매우 별로입니다. 이렇게 오고요. 마가 이제 올라오지 않을까요? 포장은 없어졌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근데 마가 오면요, 제가 여기 가서 이제 장군 부르는 게 이렇게 해서 차를 달라. 마 달라고 가고요. 들어오면은 외통이죠. 차가 지켜야겠네요. 근데 이쪽에서 붙으면 여기서 올라오니까 이거를 그러면 이렇게 갈까요? 아, 근데 포가 잡죠. 포가 먼저 공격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포가 잡습니다. 다시 가고 이렇게 갈까요? 아, 이쪽에서 수비를 한다. 포가 잡아도 마가 있다 이거네요. 와, 차 두 개라서요. 다른 기물이 없으니까 공격을 못 하겠네요. 그래서 공격이 안 되네요.
저도 전략을 좀 바꿔야 돼요. 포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포 갔다가 하고요. 와, 여기 외통이다 이거죠. 차 막아야겠네요. 차가 잡으면 잡고요. 차가 들어오면 차가 잡고요. 저도 여기 외통이에요. 이제 서로 말을 잡으면서. 잡고요. 장군에 끝났죠. 족장군의 끝이. 아, 마지막은요. 내려왔을 때 제가 지는 줄 알았어요. 차가 다행히 이쪽 라인에 있었네요. 들어왔고요. 이, 이러면은 외통이 아니죠. 차가 잡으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정리하는 게 빠르겠죠. 오히려 이제 제가 외통이에요. 지금은요, 마가 올라와야 되죠. 마가 올라온 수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요. 포가 있어서 여기 저, 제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 포로 잡으니까. 마가 나왔으면 수비가 되기는 합니다. 뭐 이렇게 한번 달라고 하고, 양차 걸리네요. 이쪽으로 내려와야 되네요. 못 오니까. 밀거나 그러나요? 그럴 수도 있죠. 넘어 포장 부르고, 옆으로 피하면 이렇게 한번 가는 거죠. 마가 올라왔으면 초나라의 수비가 되는데요. 옆으로 가니까 이렇게 됐고요. 그럼 뭐 이렇게 다리를 끊을 수는 있는데요. 근데 다리를 끊으면은 못 돌아오긴 하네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장군을 부르죠. 아, 여기 장군 차로 잡으면 되죠. 이렇게 하면은, 그죠? 이거 잡고 들어오죠, 그냥. 잡고 들어오면은 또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 그러면 뭐 피할 때 이렇게 가고, 근데 이건 또 못 잡네요. 여기 포장이 있어가지고. 제가 잡았을 때요, 이거 다리 끊으면은 포가 못 돌아오는 것 같은데요. 잡으니까 이렇게 외통이 되었습니다. 원앙마였고요. 올리고 아, 갔고요. 이걸 이러, 이렇게 해야 되네요. 그죠? 차가 또 쫓기죠. 못 잡으니까 못 잡고요. 포 때문에. 그러면은 어디를 이 정도 오면은 또 이렇게 하면 쫓기죠. 이렇게 했고요. 바로 한번 지켜주고, 여기 이제 잡고 온다 이거죠. 그래서 차가 지키러 왔습니다. 이거를 잡을 때 잡을 때 차가 온다 이거죠. 밀면은 포가 있으니까 외통수인데 차가 있으면 가야 되죠. 근데 옆으로는 못 가니까요. 이렇게 뭐 가거나 해야 되네요. 막아서 상하고 교환했고요. 가고, 여기서요. 원래는 이렇게 가려고 했어요. 이렇게 하면 포가 못 잡잖아요. 포장이니까. 근데 문제가 이 장군이 있네요. 포장이 있어서 이렇게 잡히네요. 그래서 안 갔습니다. 다시 왔고요.
갔다가 오고요. 마지막은 외통이니까 지켜주러 왔고요. 여기서 이제 잡을 때 이걸 안 잡아야 되는데 잡으니까 외통으로 끝이 납니다.